안녕하세요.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우리나라 대표 인터넷 서비스 업체 가비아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서비스나 인터넷 동영상 서비스, 가상화폐 등 갈수록 커지는 인터넷 환경에서 관련 기업 하나쯤은 투자해볼만 하죠. 그럼 지금부터 가비아의 주요 서비스부터 재무제표, 주요 이슈, 주가 전망 등 자세하지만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의 방향성을 먼저 말씀드리면 단순히 차트로만 기업을 판단하거나 기술적이고 어려운 내용으로 지루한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이 기업이 어떤 면이 좋고 어떤 부분이 보고 투자해야 하는지 종합적이고 개괄적인 큰 틀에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가비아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되어 현재까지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수익 구조도 아주 탄탄한 우리나라 대표 인터넷 업체죠. 주로 개인을 위한 사업보다는 회사 대 회사로 서비스하거나 정부에 서비스하는 사업이 주요 매출처입니다. 가비아가 하고 있는 모든 서비스 내용을 살펴보면 관련 직군에 계신 분이 아니더, 아니, 아니라면 아마 다 이해하기도 어렵고 굳이 그러실 필요도 없으니 간략하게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가비아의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호스팅 사업, 도메인 사업, 솔루션 사업, 아이디씨 사업, 클라우드 사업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들에서 회사가 설립할 때부터 했던 수익군의 사업으로는 호스팅 사업과 도메인 사업이고, 이 사업들은 가비아의 매출에 단, 탄탄한 밑거름이 되고 있죠. 특히 도메인 사업은 국내 일 위를 자랑합니다. 이 사업들이 정말 좋은 이유는 한번 시장을 선점하고 고객사를 늘리게 되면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회사들이 좀처럼 다른 회사로 옮겨가지 않고 끝까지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것이죠. 게다가 이 서비스들은 연구개발비를 계속 쏟아부으면서 기술 개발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정부에 제공하는 사업이 비교적 많은 가비아는 더 튼튼한 수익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수익은 꾸준히 들어오면서도 고객사를 유지하기 위해 연구개발비를 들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이 서비스들의 최고의 장점이죠. 다른 아이티 업체들, 네이버든 카카오든 심지어 삼성전자든 시장의 입지를 넓히고 수익을 늘리기 위해서 잠시도 쉬지 않고 새로운 서비스를 내고 기술을 개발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가장 변화가 빠르고 민감한 아이티 업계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다고 기존 사업들만 유지한다면 이 회사에 투자할 만한 매력은 없겠죠? 기존 사업의 주요 수입원으로 최근 클라우드 아이엑스 서비스 보안 관련 사업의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인터넷 서비스 업체가 할 수 있는 사업은 거의 다 하고 있죠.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할 사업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사업인 아이엑스 서비스와 아이디씨, 클라우드 사업 등이 있겠네요. 그 중에 최근에는 눈여겨봐야 하는 게 클라우드 사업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인터넷 서버를 고정으로 구매하거나 빌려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서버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 용량을 늘리거나 줄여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기존의 호스팅과는 다르게 서버를 사용한 만큼 돈을 지불하는 방식으로 최근 몇 년간 폭발적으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죠. 내용이 어려우시면 기존 인터넷 서버 사업에서 나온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을 하는 대표적인 회사는 미국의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있고요. 국내에서는 케이티와 더존 비지온, 가비아 등이 있고 최근 카카오도 클라우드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직 국내 업체는 미국 업체에 비해 시장 규모가 많이 작습니다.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 반에도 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죠. 미국이 클라우드 사업의 선발 주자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국내 시장에서 클라우드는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분위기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국내 클라우드 시장은 느리지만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 기준 이조 천팔백십팔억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조 칠천이백삼십팔억 원까지 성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당연히 클라우드 시장이 커질수록 가비아의 매출도 동시에 늘어나는 것은 당연하죠. 클라우드 사업을 눈여겨봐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공공기관의 클라우드 도입을 적극 추진한다는 뉴스 때문입니다. 정부의 클라우드 산업 활성화 정책은 국가 아이씨티 기술의 경쟁력 강화의 주요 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미 정부는 동사무소 업무부터 법원 등 모든 공공기관 업무를 전산화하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정부나 공공기관의 사업을 많이 진행하면서 정부 인증도 많이 갖고 있는 가비아는 정부의 클라우드 도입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은행 등의 금융, 금융회사들이 기존의 일차원적인 은행 업무에서 핀테크나 블록체인 등의 기술을 적극 도입한다는 뉴스도 호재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그 외 비대면 원격 교육과 게임 등 클라우드 기술의 응용 범위는 무궁무진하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클라우드 사업은 아직 초기 단계이므로 앞으로 클라우드 사업의 성장성은 꽤나 큰 영역으로 남아있다고 보여집니다.
클라우드 서비스가 비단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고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에 와서 다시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얼마 전 가비아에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계열사를 통합한 사업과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고 발표했습니다. 가비아라는 회사가 기존의 행보와는 조금 다르게 꽤나 큰 투자를 하는 거죠. 현재 가비아가 사용 중인 시설보다 세 배나 더 큰 규모라고 하니 상당히 규모가 큰 편입니다. 앞으로는 계속 성장할 인터넷 사업을 더욱 키우기 위해 더욱 시설과 장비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것이 분명한 사실이고, 바로 이 부분이 가비아에 투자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이따 말씀드릴 재무제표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클라우드 기술 외에도 가비아가 하는 모든 사업들은 코로나로 인해 아이티 인터넷 서비스들의 수요가 폭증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가비아 서비스들의 수요도 함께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이 회사에 투자할 만한 매력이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가비아가 하고 있는 서비스들을 제대로 설명하면 몇 시간을 설명해도 부족할 것 같으니 대략적으로 이런 사업이 있다는 것 정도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주봉으로 보면은 약하지만 꾸준히 저점이 높아지면서 성장하고 있죠. 그러다 작년 한 번의 큰 움직임이 있었는데 자회사인 엑스게이트를 상장시키겠다고 발표하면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르는데 돌연 상장을 철회하면서 급하게 올랐던 주가가 급락하면서 많은 주주들이 실망하게 되죠. 자회사가 상장을 왜 갑자기 철회했을까요? 상장 철회 사유는 여러가지 추-, 추측들이 있지만 정확히 알려진 바는 없고 가비아 주요 임원진들만 알고 있겠죠. 아무튼 그 후 이천이십일 년 초까진 고점보다 낮은 가격에 바닥을 다지는데 흥미로운 점은 이때 다른 종목들은 코로나로 인해 최근 몇 년 내 보기 힘든 폭락을 기록하는데 가비아만큼은 주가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죠. 이때 이미 가비아는 코로나 시국의 수혜주로 인식했던 걸까요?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리고 연초까지 저점을 다진 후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월에는, 아, 이월 초에 아까 말씀드린 과천의 아이디씨 설립 뉴스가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급등하죠. 깜짝 뉴스로 인해 단기 급등락이 나왔습니다. 이후 조정을 거쳐 주가는 지금까지 꾸준히 우상향 중입니다. 이런 꾸준한 상승을, 상승하는 차트는 대개 개인이나 일개 세력들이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외국인이나 기관이 회사의 가치를 평가하고 중장기간 꾸준히 매수세를 이어가야 이런 모양의 차트가 나오는 거죠. 종합해보면 차트도 괜찮은 흐름입니다.
가비아의 사업 보고서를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 부분은 클라우드에 관한 사업 보고서 내용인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공기관에 대한 내용이 언급되어 있죠. 안전한 클라우드 인프라가 필요한 공공행정기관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아이에스엠에스 인증과 클라우드 보안 인증, 과학기술정보통신의 보안관제 전문기업 인증을 획득했고 인프라 현대화가 필요한 공공 분야에 관심이 높은 상황입니다. 보고서에 나와 있듯이 가비아의 클라우드 사업은 민간 사업자뿐 아니라 공공기관의 타깃이 맞춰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공기관에 사업을 하게 되면 회사로서는 또 하나의 든든한 캐시 카우가 생기는 거죠. 공공기관에 한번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면 특별한 일이 생-, 발생하지 않는 한 다른 사업자로 바꿔서 쓰지 않을 테니까요. 그리고 클라우드 그룹웨어 하이웍스. 하이웍스는 언제 어디서든 회사의 업무를 볼 수 있는 통합 솔루션이죠. 코로나 시대에서 재택근무를 하거나 다른 곳에서 일하는 일이 점점 늘어나면서 업무 통합 솔루션의 필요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이 사업도 큰 수익은 아니지만 분명 꾸준히 회사의 영업이익을 늘려줄 사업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아이엑스 사업. 인터넷 이용자가 국내외 인터넷 상의 모든 컨텐츠를 이용하거나 다른 이용자와 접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상호 접속 서비스. 말이 좀 어려운데 굳이 서비스 내용을 이해할 필요는 없고 글 뒷부분에 접속 트래픽의 증가는 매출에 직접적 영향을 미칩니다. 이 말이 중요한 게 가비아의 현재 매출의 비교적 신규 사업인 아이엑스 사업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면서 큰 수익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가비아 투자자라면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서비스죠. 그 외 보안 사업 쪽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제품 및 매출을 보시면 클라우드 및 아이티 서비스를 하나로 묶어놨는데 이 부분은 가비아가 원래 했던 사업이라고 보면 되고 수익이 늘어난 것은 아마 클라우드 사업 부분의 영향이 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주요 제품의 가격 변동은 없습니다. 아이티 서비스는 재고나 악성 채권의 위험성이 거의 없으니 제품 수익이 바로 재무제표에 반영되겠죠. 주요 매출처는 아직 해외 매출보다는 국내 매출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이죠. 사실 가비아는 해외 매출에는 크게 연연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재무제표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재무제표 설명이 너무 길어지면 다들 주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먼저 재무상태입니다.
이 표는 제가 종목을 분석하면서 임의로 만든 내용으로 실제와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크게 연도별 재무 상태를 보면 매출액은 한 번도 줄어든 적은 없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죠. 그에 비해 판관비, 즉 회사를 운영하면서 직원의 월급이나 기타 부대 비용 등에서 발생하는 비용은 크게 늘지 않았네요. 사실 아이티 회사들은 가장 많은 지출이 인건비죠. 그 다음이 각종 서버나 네트워크 장비 등이 있겠네요. 이 말인 즉 회사에서 한 명의 직원이 만들어내는 매출이 갈수록 늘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회사 운영이 잘 되고 있다는 뜻이죠. 다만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영업이익, 그러니까 회사의 순수익은 매출 성장에 비해 그리 높지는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단순히 매출액만 보고 가비아의 주가가 급등할 거라 기대하면 잘못된 겁니다. 가비아의 주가가 꾸준히 상승한다고 해도 완만한 곡선을 그리며 상승하는 것이 영업이익이 빠르게, 아, 빠르게 높아지지만은 않기 때문이라고 추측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좀 더 세분화해서 분기별 이익률을 한번 사-, 살펴보시겠습니다. 사업 이익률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말씀이 좀 더 확실해지겠죠. 매출 총이익률, 그러니까 매출에서 그 매출을 일으키기 위한 모든 재료를 뺀 이익률은 십구 년도부터 일정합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크게 변동은 없고, 다만 작년 십이월 실적 발표에서는 영업이익이 이천이십 년에 최고를 달성하긴 했네요. 손익 계산표도 큰 변동은 없습니다. 주가가 꾸준히 오르는 것에 비해 영업이익이나 판매관리비는 대동소이하죠. 앞으로 회사의 성장, 성장성은 일단 무시하고 지난해 재무제표만 보면 투자할 만한 매력은 그다지 느껴지지 않는 그림입니다. 하지만 현금 흐름표를 보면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가비아는 기술 개발에 많은 돈을 투자한 것이 확인됩니다. 기존의 회사의 주요 수입원이었던 인터넷 사업과는 별개로 클라우드나 보안 등의 사업 확장에 좀 더 적극적으로 투자한 흔적이 보이죠? 분기별 흐-, 현금 흐름을 보면 이런 그림이 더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투자활동 현금 흐름, 그러니까 회사가 기술이나 시설 투자 등에 지출된 돈이 지난해 초 이후 크게 늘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측하건대 기술 개발은 개발대로 하면서 과천 아이디씨 설립으로 인한 지출이 일무 재무제표에 반영되었다면 충분히 납득가는 그래프입니다. 단, 이 투자금은 가비아의 영업이익이나 현재 회사 잉여금에 비하면 사실 적은 수준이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배당도 좀 늘려주고 좀 더 공격적인 투자를 집행한다면 좋을 텐데 인터넷 서비스 업체 치고는 약간 보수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제 이야기가 의도하고는 좀 다르게 길어진 것 같은데 이제 가비아에 투자해도 좋은가 하는 결론을 내고 마치겠습니다. 앞서 회사의 사업이나 성장성으로 미루어 보면 앞으로는 주가는 꾸준히 상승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투자할 만한 매력도 충분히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급하게 주가가 움직인다거나 빠르게 상승하는 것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중장기, 적어도 올해 말이나 내년 정도까지는 투자할 만한 주식을 찾는다면 가비아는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가비아의 주가는 과천 아이디씨의 설립 이후와 클라우드 사업의 확장 여부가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비아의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댓글은 제게 많은 힘이 되니 적극적으로 참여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